자, 그러면 만봉님.
<laughs> 드디어.
여름 데이트하다가 근처 냉면집에서 밥을 먹었어요. 저희가 평소에 장난을 자주 쳐요. 여자친구 냉면에 있던 계란을 제가 <laughs> 먹었는데 그날 기분이 안 좋았는지 여친이 고소할 거야! 라고 소리치고 가버렸습니다. 아직까지도 연락이 안 되는데 그 고소 가능한가요?
제가요, 사실 이 질문을 미리 받고 저희 사무실 소속 변호사님이랑도 이야기를 나눴어요.
예. 아, 보셨어요? 이거를?
<laughs> 변호사님, 이거 절도죄 되겠죠? <laughs> 그랬더니 변호사님, 되긴 되는데 누가 이걸 고소하려고 하나요?
예. 네네네.
<laughs> 저에게 물어보셨는데.
이걸 변호사님들끼리 복수의 변호사가 이거를 대담을 하셨다고요?
네. 네. 네.
채팅창에 좀 추한 댓글들이 반복적으로 올라와서 여쭤보는데 내가 계산했다면 그 계란 내 거 아닌가요?
네.
<laughs> 이건 반복적으로 올라왔다는 건 배텐러들의 평균이라는 거거든요. 예, 제가 그 여친은 화나서 확 뛰쳐나갔고 나올 때 계산 제가 했는데 이거 뒤집기 됩니까? 이거 뒤집어지나요?
제가 그 부분은 차마 논의를 못하고 왔는데요. <laughs>